어, 완산 청소년문화집은 어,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어, 전주시에서 처음으로 청소년 시설로는 처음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청소년들의 그 문화생활이랄지 다양한 활동들을 지원해주는 그런 시설입니다. 학교 밖에 있는 유일한 청소년 공공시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어, 청소년 활동가로서 한 십오 년 넘게 활동하고 있고요. 완산 청소년문화집에서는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부끄럽습니다. 그분과 비교하기에는. 어, 저는 원래 인문학도였어요. 고등학교도 문과였고 대학도 사회과학대를 해서 이제 그 과를 전공하다가 대학원을 가면서 전과를 했죠. 공대로. 컴퓨터학 비슷한 과를 전공하면서 어, 이과 전공하게 됐는데, 시라는 것은 제가 어릴 때부터 책을 굉장히 좋아했고 또 누구나 알겠지만 밤새워 책을 읽는 경우도 많고 독서 모임도, 독서 동아리나 독서 모임도 오랫동안 활동을 했어요. 그러면서 시를 좋아했고 또 청춘의 한 번쯤의 꿈인 신춘문예도 이제 도전하고 싶어서 이제 거의 미쳐서 열심히 또 시를 쓴 적도 있고 해서 시를 굉장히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 어릴 때부터. 아, 일단은 치유라고 하시면은 저를 위한 치유가 되는 것 같아요. 어떤 그 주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떤 말을 생각해내고 그리고 또 시를 만들어내는 과정 자체가 제가 살아있다는 느낌, 뭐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청소년 관련해서는 어, 또 이제 좀 더 젊었을 때 제가 그 문학 동아리를 이제 조직해서 아이들하고 함께 했었는데, 내가 쓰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정말 차이가 많아서 결국 중도에 포기하고 <laughs> 저를 위한 <laughs> 힐링만 하고 있습니다. 음, 에피소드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굉장히 사람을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사람인과 사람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. 어, 저희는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저희 완산 청소년 문화집에는 완청사라는 모임이 있어요. 그 모임은 어, 이 고등학교 때 젊은 시절에 여기서 동아리 활동했던 친구들, 또 자원봉사했던 친구들, 그리고 여기를 거쳐간 직원들의 모임이에요. 한 지금 사십오 명 정도가 되는데 이들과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정기 모임을 갖는데 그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하고 과거를 또 회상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회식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중요하죠. 저희는 회식을 지금 이제 제가 체력이 딸려서 자주 못하지만 <laughs> 지금도 이런저런 이유를 달아서 그래도 한 달에 일, 이 회는 꼭 하려고 합니다. 어, 아까도 사람이 좋다고 얘기했는데 저희는 그런 것 같아요. 사람이 사람을 힘들게 하지 말자는 게 저의 그렇고 저희 직원들의 생각입니다. 일이 힘들 수는 있지만 사람이 힘들면은 버텨내지를 못한다. 일은 그 순간이 지나면은 끝나, 일이 끝나고 나면 그건 해결되지만 사람이 힘들게 하면은 그것은 가슴에 남아서 오래도록 자기를 괴롭히는 것 같아요. 남을 괴롭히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갉아먹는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서 사람과 사람이 힘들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들 생각이라서 회식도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금 더 하는 편입니다. 저한테도 해당되는 얘기인데요. 어, 시야를 좀 넓게 봤으면 좋겠다. 시야를 넓혀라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항상 이 자리만 있는 게 아닌데 항상 조금 조금 내 앞에 있는 문제만 생각하다 보니까 생각자도 협소해지는 것 같아요. 좀 넓게 보면은 이게 준비하는 과정도 수동적으로 누가 해, 하라고 해서 어떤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내가 어떻게 앞으로 할 것인지 이 시설에서 어, 어떻게 될지는 모르잖아요. 그래서 좀 넓게 보고 넓은 생각을 가지고 행동하면 좋겠다라는 것을 어, 항상 애들, 친구들 만나면 얘기해주고 있는데요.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청소년 시설이 협소하고 또 많지도 않고 또 전공을 청소년 학과 전공을 한 것도 아니, 아니거든요. 청소년 지도자라는 그 직책을 가지고 활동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넓고 깊게 생각하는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항상 그 부분에서 만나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. 아, 딱히 이것이 관심사라고 말하기는 그렇고요. 뭐 모든 게 있겠죠. 뭐 자식도 있고 뭐 그다음에 친구도 있고 사회생활도 있고 하는데 그런 것보다는 요즘에 관심을 한마디로 딱 정리하자면 새로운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이 직장에서도 그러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오래다 보니까 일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생활도 그렇고 굉장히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. 모든 거에 대해서. 그럴 때 이제 익숙해 하다 보니까 새로운 거에 대한 두려움, 막연한 두려움도 생기는 것 같고 또 지치는 것 같고 해서 뭔가 새로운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해봐야겠다라는 것이 요즘에 제 생각입니다. 저희 나이 또래들이 비슷하게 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. 여러 친구들 만나봐도 새로운 것들에 대한 도전을 꼭 해보고 싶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 청소년 문화의 집이라는 자체는 청소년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거든요. 그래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언제든지 저희들은 청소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 시설은 저희들을 위한 시설이 아니라 청소년을 위한 시설입니다.
그래서 저는 청소년들이 여기 올 때마다 저희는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이 시설에 와서 하지 말라는 건 없다. 니네가 하고 싶은 건 다 해라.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학교에서는 하지 말라는 것이 많은데 저희는 하지 말라는 것보다 해야 되는 것이 더 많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청소년들이 정말 이곳에 와서 누릴 건 누리고 할 수 있는 건 하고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모든 걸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